볼수록 법률 상식이 깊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법이야기의 김지미 변호사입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시작됐습니다. 휴가계획 다 세우셨나요? 여행가려면 준비할 게 참 많죠. 차량대여도 그중 하나인데요. 대여차량은 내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사전에 계약사항을 꼼꼼하게 살펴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혹시 모를 사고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차량의 대여와 이용 시에 참고하시면 도움될 사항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계약 체결 전에 계약사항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보험 가입 여부와 배상 한도인데요. 빌리실 때 가급적 종합보험에 가입된 차량을 이용하고 책임보험만 가입된 차량은 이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종합보험에 가입됐다 하더라도 대물손해, 즉 상대방 차량 파손에 대한 배상 한도액은 대여회사가 보험 가입 시 설정한 조건에 따라 다릅니다. 따라서 사고가 났을 경우 배상금이 얼마나 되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대여회사들은 종합보험 가입 시에 대부분 자손보험을 함께 듭니다. 여기서 자손보험이란 운전자가 사고로 상해를 입은 경우 가입 한도와 상해 등급에 따라 치료비를 지급하는 보험입니다. 예를 들어 배상 한도가 3천만 원인 자손보험에 가입한 사람이 사고로 인해 병원 치료비로 300만 원을 지출했다면 등급에 따라 정해진 금액을 받는데요. 그 금액은 병원 치료비보다는 적습니다. 이런 자손보험의 가입은 법적으로 강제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여 비용이 다소 저렴하다면 자손보험 미가입 차량일 수 있으니까 계약 전에 자손보험 가입 여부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종합보험 외에 또 하나 챙길 것이 자차보험, 즉 대여회사에 발생한 손해를 배상해주는 보험에 가입됐는지 여부인데요. 사고로 인해 대여용 차량을 수리할 경우 수리비 외에도 휴차 손해, 즉 수리기간 동안 해당 차량을 빌려주지 못해서 입는 손해도 생깁니다. 일반 자차보험의 경우 차량 수리비의 일부와 휴차 손해 전부를 운전자가 배상합니다. 따라서 보험료가 크게 차이나지 않는다면 수리비와 휴차 손해까지 전부 면제되는 완전 자차보험에 가입하는 게 유리합니다. 자차보험은 반드시 대여회사를 통해 가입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운전자가 이미 가입한 자동차 보험이 있다면 그 기존 계약에 자차보험 특약을 추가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이 방식이 대여회사를 통한 경우보다 훨씬 저렴하니까요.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차량 인수 시에 대여회사가 수령 확인증을 줄 텐데 거기에 적혀진 사항과 인수 당시 차량의 상태가 일치하는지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외관상 사고의 흔적 여부와 연료의 양, 반사경 상태는 물론이고 실내 설비가 정상 작동하는지도 꼭 확인하시고요. 이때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반드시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남겨서 반납 시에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약과 수령까지 잘 마쳤다면 안전하게 운전할 일만 남았죠. 운전은 피보험자, 즉 계약서에 사고 책임이 면제되는 것으로 기재된 사람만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A가 차를 빌리면서 본인을 피보험자로 하여 보험에 가입했는데 A가 아닌 B가 운전을 하다 사고가 나면 배상을 전혀 못 받습니다. 물론 피해자는 보험회사로부터 배상을 받겠죠. 그런데 보험회사는 나중에라도 사고를 낸 B에게 피해자가 받아간 손해배상금 전액을 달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청구가 가능하다는 것이 명시적인 대법원 판례입니다. 따라서 피보험자 외에 다른 사람이 운전하는 일 없어야겠습니다. 휴가지에서 피보험자 전원이 술을 마셨다면 당연히 대리운전 업체에게 연락해야겠죠. 이때 대리운전을 부탁한 사람은 다른 교통수단으로 이동하고 차량의 운반만 맡긴 상태에서 사고가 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경우는 대리운전이 아니라 차량 운반에 해당하기 때문에 대리운전을 의뢰한 사람은 자신의 차량과 상대방의 차량이 파손된 것에 대한 책임을 대리운전 업체나 대리운전 기사에게만 물을 수 있고 업체가 가입한 보험회사에는 배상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만일 사고로 상대 차량 운전자가 다쳤다면 대리운전을 의뢰한 사람 역시 피해를 배상해야 한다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해외에서 차를 빌린다면 주의할 점이 더 있습니다. 해당 국가의 기본적인 교통법규가 생소하다면 되도록 운전을 삼가시고요. 대여하는 사람의 명의로 된 신용카드와 국제면허증, 그리고 사고 시에 보험사와 대사관에 바로 연락할 수 있는 연락처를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갑자기 해외에서 차를 빌리는 것보다는 국내에서 미리 보험 등을 준비하는 게 더 안전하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여행 계획은 그 자체로 설레지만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준비하셔서 즐겁고 안전한 휴가 보내시기 바랍니다. 법이야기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법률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법이야기의 김지미 변호사였습니다.